자, 이번에 할 거는 변수를 이용해서 문자열을 출력할 건데, 변수를 이용해서 문자열을 출력하기 전에 먼저 하나 알아주셔야 될 게 주석을 한번 알아볼게요. 주석. 주석은 말 그대로 이제 설명문인데요. 프로그래머가 어, 이 프로그램에서 어떤 코드에다가 설명을 붙여가지고 알기 쉽게 붙인 어떤 설명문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코멘트. 그러면 이 파이썬에서는 주석을 붙이는 형식이 있는데요. 첫 번째 방법은 한 줄 주석이에요. 샵. 그러면 이 샵으로 우리가 되어 있으면 샵으로 되어 있는 오른쪽은 다 주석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여러 줄 주석. 지금은 제가 하나로 표시했지만 여러 줄이 될 수가 있어요. 지금 이 위에 있는 것처럼. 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요 안에 들어가 있는 건 다 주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작은 따옴표, 큰 따옴표 동시에 쓸 수가 있습니다. 자, Visual Studio Code에서는요. 이거를 좀 더 어떻게 해요? 편리하게 쓰는 단축키가 하나 있는데 많이 사용하겠죠. 단축키부터 먼저 알고 갈게요. 여기에 보시면 편집에 보시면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있어요. 여기 이 부분이 주석인 거예요. 그래서 한 줄 주석은 컨트롤 슬래시, 그리고 블록 주석, 여러 줄 주석은 Shift Alt A. 그래서 자, 요거 제가 그대로 커서 있는 쪽에서 컨트롤 슬래시 해보세요. 주석이 풀리고 다시 한번 컨트롤 슬래시 하면 주석이 달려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 지금 요거 있죠? 블럭을 잡고 컨트롤 슬래시, 컨트롤 슬래시 하면은 주석이 열리고 닫히고 이렇게 하죠. 주석이 풀리고. 네. 자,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 Shift, 어, 컨트롤 Shift A 그러면 여러 줄 주석이 예, 달려요. 그래서 컨트롤 Shift A, 음. 아, 잠깐만요. Alt, Alt, 예. 지금 여기 컨트롤이라고 썼는데 Alt예요. 음. 음. Alt Shift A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다 주석이 되는 거예요. Alt Shift A. 자, 그래서 여기는 이제 이렇게 제가 달아놓을 거고요. 자, 여기서 변수 한번 같이 한번 볼게요. 자, 변수. 자, 일단 여러분들이 변수가 뭐냐면은, 변수는요, 메모리에 들어있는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변수. 말 그대로 이 공간이 어디에 저장이 되냐면 메모리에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변수의 데이터를 저장하는 방법을 알고 있어야 돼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나중에 이 변수를 뒤쪽에서, 그러니까 데이터를 제가 여기다가 넣어놓고 변수에다가 넣어놓고 여기서 데이터를 출력할 수 있거든요. 그러려면 변수에 어떤 데이터를 넣는 방법을 아셔야 되는데, 자, 여기에 이제 이 변수는 이런 형식으로 데이터를 넣습니다. 자, 그리고 이 변수기 때문에 값이 얼마든지 수정될 수가 있어요. 뭐 수정이 안 되는 그런 애들은 이제 뭐예요? 상수가 되겠죠. 상수. 자, 그래서 형식은 어떻게 쓰냐면 왼쪽에 변수명이 배치가 되고요. 그 다음에 요게 산술 연산자예요. 아니, 아니 산술 연산자래. 대입 연산자, 대입 연산자. 그래서 요 대입 연산자를 여기다 배치시켜 놓고 여기다가 값을 쓰거나 변수명을 주거나 수식을 적거나 뭐 함수를 적거나 이렇게. 이게 이제 서로 같다라는 의미가 아니다라는 거, 동등의 의미가 아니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변수에 들어있는 메모리 주소를 출력하는 함수가 있어요. 그게 아이디라는 함수인데 이 아이디 안에다가 어떤 변수명을 주게 되면 얘가 메모리에 차지하는 어떤 그 주소를 출력해 줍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게 램이에요. 램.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메모리, random access memory라고 하는 램인데 이 램 안에 어떤 공간에 이게 이렇게 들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A에다가 삼을 저장했어요. 이렇게. 그러면 이게 이제 메모리 어딘가에 얘가 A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그 안에 삼이 이렇게 저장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은. 자, 정확하게 따지면 파이썬에서는 A라는 변수가 지금 있고 그 A라는 변수에 삼을 저장하는 형식으로 넣지 않아요. 예, 이렇게 넣지 않습니다. 자, 얘는 어떻게 저장하냐면은요. 어, 이렇게 저장해요. 이렇게. 여기에 삼이 어딘가에 메모리에 저장이 돼요. 그리고 메모리에 저장되면 얘네들은 다 주소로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말 그대로 삼이 저장이 되고 여기에 메모리가 주소가 번지수로 되어 있어요. 일 번지, 이 번지, 삼 번지, 사 번지 쭉 이렇게 번지수로 되어 있어요. 요 주소가 예를 들어서 메모리에 뭐 그냥 백 번지라고 한번 해볼게요. 백 번지. 그러면 이 백 번지를 얘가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백 번지가 그대로 A에 들어가고 얘가 얘를 가리키는 형태의 참조 변수 형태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백 번지가 이렇게 있는 거죠. 얘가 얘를 이렇게 가리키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렇게 생각하면 좀 어려우니까 그냥 지금 당장은 어느 정도 익숙하기 전까지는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실행하게 되면 아, 메모리에 A라는 공간이 생기는구나. 그리고 그 안에 데이터가 삼이 저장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셨죠? 음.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이게 객체라고 합니다. 객체. 예. 그래서 요거는 나중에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 지금은 아, 이렇게 저장이 되는구나 이렇게 가지고 갈게요. 그리고 어, 요것도 머릿속으로는 좀 그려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제가 여기다가 한번 데이터에다가 값을 한번 써볼게요. 자, name이라는 변수에 홍길동이라는 문자열을 저장하고 싶어요. 그럼 이게 어떻게 쓰냐면 여기에 있는 요 형태대로 그대로 형식이 된다고 했으니까 변수명은 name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값은 홍길동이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다가 문자열은 이렇게 적는다고 했으니까 거기다가 홍길동 이렇게 적는 거예요. 그러면 name 변수에 홍길동이라는 값이 저장이 돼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값을 제가 화면에 한번 출력해 볼게요. 그럴 때는 프린트를 적고요. 여기에 변수명을 그대로 적으시면 돼요. 그러면 요거는 뭐냐면은 name 변수에 저장된 홍길동이라는 값을 찍어주세요. 이렇게. 그럼 화면에는 홍길동이라는 요 문자열이 출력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 요거는 뭐예요? 예. 자, name 변수에 자, 홍길동 문자열을 예, 저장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있는 값을 이렇게 저장한다. 서로 같다는 의미가 아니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요거는 뭐예요? 프린트는 출력이죠. 일단 프린트가 나오면 다 출력하는 거예요. 근데 이 프린트 출력에 여기에 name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거는 name 변수에 저장된 값을 출력해 주세요 이거예요. 자, 그래서 name 변수에 저장된 값을 화면에 출력한다. 그러니까 얘가 홍길동이 그대로 저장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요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네임 투라는 변수에 자, name이라고 이렇게 썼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반드시 기억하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문자로 되어 있는 거는 따옴표가 있는 거와 없는 거는 차이가 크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제가 여기다 따옴표를 이렇게 붙였어요. 그럼 이건 네임 투라는 변수에 name을 집어넣는 거죠. 문자열 name. 근데 이게 없어요. 그러면 이거는 변수로 인식해요. 그러면 얘가 그대로 실행이 되면 요 바로 자기 위쪽에 name이라고 되어 있는 변수가 있는지를 찾아요.
찾아서 없으면 에러입니다. 그리고 있으면은요. 있으면 그 안에 들어있는 이 값이 출력이 되는 거예요. 예, 이 값을 그대로 이 변수 안에다가 저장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얘기는 뭐예요? 결국에는 name 투 변수에 자, name 투 변수에 name이 저장된 값을 예, 저장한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제 name name이 저장된 값을 name 투 변수에 저장하는 거나 마찬가지죠. 자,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 그대로 프린트를 이용해서 name 투 이렇게 찍으면 이거 출력이 뭐가 돼요? 홍길동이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자, 화면에 자, 홍길동을 출력한다. 자, 근데 이제 여기서 파이썬은요, 정확하게 어떻게 되냐면은요. 자, 메모리에 어딘가에 홍길동을 이렇게 저장을 시켜요. 자, 홍길동 이렇게 저장을 합니다. 홍길동. 자, 이렇게 저장했어요. 그리고 여기에 지금 현재 저 name 있죠. name이라고 하는 요 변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 name이죠. 자, 요 name을 그대로 얘가 얘를 이렇게 가리키고 있는 형태로 되어 있어요. 여기가 번지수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백 번지다. 그러면 저 name은 백 번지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렇게. 그러면 이 얘기는 또 뭐냐? 이 얘기는요. 말 그대로 네임 투라는 변수가 어딘가에 있겠죠. 메모리에. 네임 투가 그대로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이 애를 그대로 똑같은 동일한 얘를 그대로 가리키고 있는 형태로 되어 있어요. 파이썬은 일단 이렇게 저장이 되는데 지금은 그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좀 헷갈리니까 헷갈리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그냥 생각하셔도 지금은 무리가 없을 거예요. 어떻게 생각하느냐? name 변수가 하나 만들어졌대요. 이렇게 name. 그리고 이 name 변수에 어떤 값이 저장이 돼 있어요? 홍길동. 그럼 여기에 홍길동이 이렇게 저장됐다고 생각하셔도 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요거는 이제 마우스로 제가 이제 좀 그리다 보니까 좀 글자가 좀 이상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좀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자, 그래서 얘도 출력하면 홍길동 출력이 되는 겁니다.